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 모세를 불러가지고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는 명령을 내렸어. 그래가지고 모세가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애굽으로 갔어. 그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가지고 홍해 바다를 건너서 시내 광야로 왔어. 그래가지고 한참을 가다가 3월 1일인가 시내산에서 도착했어. 시내산에. 그래서 시내산에 도착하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율법을 줄 테니까 너희가 내 법을 다 지켜 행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봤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다 지켜 행하리이다 이렇게 말한 거야. 그래가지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황소의 피를 받아가지고 제단을 쌓아가지고 제단에도 뿌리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황소의 피를 뿌렸어. 그래가지고 여호와 하나님하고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이 세워진 거야. 그래서 그 언약이 세워짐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선민이 된 거지. 그래서 어떤 언약을 했냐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가 내 법을 다 지켜 행하면 나라와 제사장의 백성이 되고 만약에 지키지 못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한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알겠다고 하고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하고 언약을 한 거지. 그래서 그렇게 1500년 동안 예수님 초림하실 때까지 1500년의 시간이 걸렸어. 근데 그 시간 동안 율법을 지킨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된 거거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지 못했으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의 더 약속을 준 거야. 은혜의 약속을. 너희가 율법을 지키지 못할 것을 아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메시아를 보내겠다. 메시아를 영접해라. 이런 약속도 하셨어. 율법을 이제 율법으로 언약도 하셨지만은 메시아를 보내서 너희를 구원하겠다라는 약속도 하셨지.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어. 그랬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못 지켰잖아. 1500년 동안. 그러면 메시아가 왔으면은 메시아의 말을 믿고 듣고 믿어서 영접을 해야 되는데 메시아를 핍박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린 거야. 그러니까 배도를 해버린 거지. 율법도 지키지 아니하였고 예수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구원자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린 거야.
그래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민이었는데 그들이 나라와 백성이 된다는 언약을 파기했기 때문에, 배도했기 때문에 그들이 나라와 제사장이 된다는 약속이 빼앗긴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와 제사장이 된다는 약속을 육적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거두어 가지고 예수님께서 12사도하고 이제 언약을 맺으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언약을 맺으시지. 첫 언약 때는 황소의 피로 맺었고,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맺으실 때는 예수님의 당신의 피로, 친히 당신의 피로 12 제자와 마가의 다락방에서 언약을 맺으셔. 그래가지고 육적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라와 선민이 된다는 그 약속이 12 제자에게 넘어간 거야. 그러니까 영적 이스라엘인 12 제자가 이제 영적 이스라엘을 상징하는데 그 영적 이스라엘에게 넘어간 거지. 그래서 육적 이스라엘 백성은 버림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영적 이스라엘에게 빼앗긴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라와 제사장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구약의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희가 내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면 나의 나라와 제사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이미 나라와 제사장이다. 그러므로 나라와 제사장이기 때문에 나라와 제사장으로서 내 말을 듣고 모두 지켜 행해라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구약은 후불제고 신약은 선불제야. 선불제. 구약은 다 지켜 행하면 약속을 받는 거고, 신약은 약속을 받고 다 지켜 행하는 거야. 그런데 이제 신약에서는 이제 선불을 받았는데 2000년 동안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제 그 약속이 주어졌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약속을 지킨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메시아로 다시 오신 거지. 그런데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또 재림 예수님을 영접지 아니한 거야. 그래서 배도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배도하게 된 거지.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이 등장해. 그게 이제 14만 4천이고, 이제 요한계시록이 영적 이스라엘이 배도하는 사건이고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이 탄생하는 사건을 기록한 게 요한계시록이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14만 4천 나라와 제사장들은 선불제도 아니고 후불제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냥 되는 거야. 너 나라와 제사장 해. 그러면 나라와 제사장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전적인 은혜지, 전적인 은혜.
그렇게 함으로써 나라와 제사장이 되는 14만 4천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은혜로 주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무엇을 지켜서 나라와 제사장이 된 것도 아니고 나라와 제사장이 된다는 약속을 받고 무엇을 지켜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나라와 제사장이 됐기 때문에 그들 행위와 상관없이 그들은 영원한 제사장이 되는 거야.